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은 강변에 좀 나와봤습니다. 들나물들이 지금 이제 한창인데, 보시는 바처럼 뭐 전부 어디를 봐도 푸른 빛깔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강변에서 여러 가지 나물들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강변에서 제일 먼저 찾은 나물이 바로 요 나물입니다. 자, 요거 낯이 많이 익으시죠? 자, 우리 마트에 가면 1년 내내 판매되는 나물이 바로 이 나물이죠. 보통 판매되는 마트에서는 참나물이라는 이름으로 팔고 있고, 여러분들도 참나물이라는 이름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 요건 파드득 나물입니다. 파드득 나물. 쓴맛이 없고 신맛도 없고요. 단맛과 아주 상큼한 맛이 일품이죠. 그래서 생으로 샐러드나 뭐 겉절이, 그리고 데쳐서 무침이나 뭐 그리고 말렸다가 묵나물 어떻게 드셔도 맛있지만, 상큼한 맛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겉절이나 생쌈, 샐러드 정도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김치를 담으셔도 아주 맛이 좋고요. 자, 잎은 이렇게 세 장이 나와 있습니다. 자, 참나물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잘못 부르는 이름 중에 하나예요. 이 파드득 나물은 이런 개울가나 계곡의 낮은 이렇게 습윤한 물기가 많은 그런 데서 이제 이렇게 간혹 볼 수 있는 나물들이고, 이게 씨가 발화가 상당히 잘 됩니다. 그래서 한번 발견이 되면 그 주변에는 요 파드득 나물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자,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와, 너무너무 맛이 좋아요. 삼겹살 쌈해 드셔도 너무너무 맛이 좋은. 자, 이게 바로 참나물 아닙니다, 여러분. 파드득 나물이에요. 자, 요거는 씨앗들도 그 포탈 검색하시면 종묘상이나 이런 데서 많이 팔고 있어요. 발화도 잘 되고 너무너무 키우기 좋은 그런 나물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텃밭 있으신 분들은 심어 두시고 매년 이렇게 수확을 해서 드시면 되겠네요. 자, 맛있는 참나물이라고 불리는 파드득 나물 발견했습니다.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요 쑥들 사이에서 자라고 있는 바로 요 식물. 요것도 제가 매년 소개를 드리고 있죠. 그리고 얼마 전에도 아주 작은 개체들, 봄에 나온 개체들 소개를 드렸었는데, 요게 바로 여러분 유럽 전호입니다. 유럽 전호. 와, 벌써 크기가 이만해졌어요. <laughs> 자, 외국에서 귀한 식물이지만 너무너무 맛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특히 어떤 맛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고수의 맛이 납니다. 베트남 쌀국수에 넣어 먹는 고수처럼 그런 향이 나는데 고수보다는 향이 약해요. 그래서 이제 처음 나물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고수보다는 오히려 이 유럽 전호가 잘 맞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무리지어 자라는 이런 특성이 있고, 지금 뭐 이렇게 손으로 뜯어도 될 정도로 <laughs> 아주 연하게 잘 자라고 있고, 맛을 보시면 고수 맛도 나면서 식감이 상당히 아주 아삭아삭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삭아삭 너무너무 부드럽고 맛이 좋아요. 자, 이것도 이제 겉절이나 생쌈이나 샐러드나 이렇게 드셔도 되고, 살짝 데쳐 가지고 숙채로 이렇게 드셔도 아주 맛이 좋은 나물이죠. 자, 요런 버드나무가 그늘을 지운 요런 습윤한 요런 그늘 안에서 보통 이렇게 많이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어린, 자, 요걸 한번 보면 이게 털들이 짧게 이렇게 나 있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당근잎을 많이 닮았죠. 자, 요게 바로 유럽 전호입니다. 아주 아주 맛이 좋아요. <laughs> 자, 유럽 전호 보여드리면서 저는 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강변에서 만나기 어려운 나물인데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저는 운이 좋은 모양이에요. 자, 잎이 5장이죠. 이렇게 잎이 5장으로 갈라져 있다고 해서 오갈피예요. 보통 오가피라고도 많이 부르시는데 오가피는 생약제명입니다. 자, 아주 쌉싸름한 맛이 일품이죠. 쓴맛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나물일 수가 있는데, 요건 이제 나물보다는 약재로서 이제 많이들 알려져 있죠. 이 굵은 오갈피 나무의 껍질을 오가피라는 생약명으로 근골을 튼튼히 하는 그런 약재로 쓰죠. 자, 이게 상당히 쓴맛이 나는데 지금 아주 딱 좋을 때예요. 자, 요 연한 순들, 요거 이제 고기 같은 거 이제 이렇게 생으로 싸 드셔도 아주 좋고요. 데쳐 가지고 무쳐 드셔도 좋고, 그리고 이제 오갈피는 장아찌를 많이 만드시죠. 장아찌 만들어 놓으셨다가 내내 드시면 아주 좋고요. 오갈피 굵은 나무의 껍질은 이제 근골을 튼튼히 해주고, 그리고 이제 어린이들 성장 발육이 늦는 어린이들 처방에는 반드시 들어가는 게 오갈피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이제 예전에 공부했던 건데, 우주 비행사들 있죠. 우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오면 우주에는 중력이 없기 때문에 이 골다공증이 온다고 그래요. 뼈가 약해지는. 그래서 러시아 우주 비행사들이 연구 끝에 이 오갈피에서 골다공증을 막아주는 그런 약을 개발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주 비행사들이 항상 챙겨가는 약이 바로 이 오갈피 추출물이라고 해요.
자, 그만큼 과학적으로도 근골을 튼튼히 해주는 그런 역할이 입증이 된 거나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이제 쓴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섬오갈피라고 있습니다. 제가 매년 우리 영남 알프스의 산신령님 키우고 계신 섬오갈피를 보여드리는데 쓴맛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덩굴성이고요. 예. 그리고 일반 오갈피 같은 경우에는 쓴맛이 덜한 것을 찾으시려면 묵은 오래된 나무에서 나오는, 오래 묵은 가지에서 나오는 것들은 쓴맛이 강하지만 이제 작년에 자란 그 가지 있죠. 새 가지에서 올해 이제 첫 출현한 순들은 쓴맛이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새 가지에서 올라온 것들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강변에서 운 좋게 오갈피를 발견했습니다. 이동합니다. 자, 그리고 강변에서 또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아주 맛있는 나물이죠. 이것도 제가 매년 소개를 드리는 삼잎국화예요. 삼잎국화. 뭐 키다리 나물로도 많이 불리죠. 그리고 이제 양국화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고, 또 이 지역에서는 또 신선초라는 이름으로 많이 부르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만났던 분들은 이걸 또 단풍나물이라고 많이 부르십니다. 하지만 청산별곡은 항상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정식 명칭을 사용을 합니다. 바로 삼잎국화가 정식 명칭이고, 여기 아주 미나리 향이 상당히 강하게 나는 아주 맛이 좋은, 호불호가 거의 없는 아주 맛있는 나물이죠. 그리고 1년이면 10배 이상 불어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아파트 베란다나 이런 데서도 키워 드실 수가 있는 그런 나물이고, 이제 관리가 안 되는 밭들 있으신 분들 삼잎국화 심어 놓으시면 풀들하고 경쟁해서 다 이깁니다. <laughs> 이 삼잎국화만 살아남아요. 그래서 이제 묵은 밭들, 관리 안 되는 밭들 있으신 분들은 요 삼잎국화를 많이 심어 가지고 매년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좋겠네요. 또 주위 분들과 나눠 드셔도 좋고요. 오늘 이쪽에는 지금 삼잎국화를 채취하러 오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laughs> 자, 맛있는 삼잎국화. 삼잎국화로 검색하시면 제가 상당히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것도 제가 유튜브 최초로 제가 올려드렸었고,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지금 업로드를 해주고 계시죠. 자, 요 나물 모르시면 안 돼요. 삼잎국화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쌈으로도 좋고요. 겉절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데쳐서 시금치처럼 무쳐 드셔도 되고, 김밥을 만드셔도 아주 좋고요. 장아찌 만들어 드셔도 좋고요. 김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많이 하시면 데쳐서 말렸다가 묵은 나물로 겨우 내내 이용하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삼잎국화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자, 요거는 산나물이기도 하고 들나물이기도 하고, 자, 요게 바로 덩굴별꽃입니다, 여러분. 덩굴별꽃. 자, 이렇게 줄기에 아주 솜털이 보송보송 나 있는, 그리고 요 잎 자루 부분이 이렇게 붉은 빛이죠. 아마 요런 식물들 간혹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무리지어 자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아주 맛있는 나물이에요. 살짝 데쳐 가지고 무쳐 드시면 아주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죠. 별꽃은 별꽃인데 덩굴이 진다고 해서 덩굴별꽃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요거 제가 들나물 시리즈에서도 여러 번 소개를 드렸던 그런 나물이고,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요 모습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털들이 나 있는 덩굴별꽃, 들나물이면서 산에서도 간혹 발견이 되는 그런 나물이죠. 자, 덩굴별꽃 소개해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강둑으로 좀 올라와 봤습니다. 그랬더니 요런 나물이 보이네요. 자, 요것도 전국적으로 많이 여러분들 발견하실 수 있는 그런 나물이에요. 바로 미국 쑥부쟁이입니다. 미국 쑥부쟁이. 쑥부쟁이 종류들은 꽃도 예쁘지만 꽃 받침이 예쁘다고 제가 늘 강조를 드렸었죠. 꽃이 다 지고 난 요 꽃 받침들도 이렇게 꽃처럼 아주 예쁩니다. 자, 그래서 요 뿌리를 따라 내려가면 이렇게 아주 파릇파릇한 새순들이 많이 나 있죠. 자, 요거를 나물로 이용하는 거예요. 자, 요게 바로 쑥부쟁이 나물이에요. 미국 쑥부쟁이 나물. 요것도 묵은 것들은 여러 해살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개체수들 보이거든요. 자, 요런 것들도 나물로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은데, 요건 쓴맛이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데쳐서 충분히 우려내서 이렇게 볶아 드시거나 무쳐 드시면 아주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죠. 자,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 쑥부쟁이 보여드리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냉이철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냉이가 있죠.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도 먹을 수 있는 흰색 꽃이 아주 예쁜 십자화과, 꽃이 꽃잎 내장이 열십자로 이렇게 달려있는 것들을 십자화과, 냉이과, 겨자과, 이렇게 부르죠. 자, 이게 바로 말냉이라는 식물이에요. 말냉이. 보통 일반 냉이는 꽃이 피면 뿌리를 주로 먹기 때문에 꽃이 피고 나면 뿌리에 심이 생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말냉이는 요 지상부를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한 새순을 뜯어서 이용하시는데, 이것도 냉이 맛도 나지만 매운맛이 좀 강합니다. 매운맛이 강하고 이걸 데치게 되면 쓴맛이 좀 살짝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데쳐서 충분히 우려내신 이후에 무침이나 국이나 김밥에 넣으셔도 좋아요. 이제 연한 줄기는 또 식감도 좋기 때문에 여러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무리지어 자라는 경우들이 많고, 이런 강변이나 개울가 같은 약간 습기가 있는 그런 곳에서 주로 많이 발견이 되죠. 자, 이게 바로 말냉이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강둑에 올라왔더니 길이 이렇게 이어지네요. 자, 그런데 그 옆에 보니까 여러분, 이게 웬 횡재입니까? <laughs> 흰 민들레요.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죠. 자, 그리고 또 노란색이 나는 요 민들레가 있죠. 자, 요거 보세요. 흰 민들레와 노랑 민들레가 같이 있어요. 보통 우리는 흰 민들레는 토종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노랑 민들레는 서양 민들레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지금 보시는 요 노랑 민들레는 서양 민들레가 아니에요. 요것도 토종입니다. 토종 중에서 흰 노랑 민들레라고 해요. 자, 우리 토종은 이렇게 아주 하얀 빛이 나고요. 그리고 아주 샛노란 서양 민들레에 비해서 노란 빛이 약한 파스텔 톤이 나는 이런 흰 노랑 민들레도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흰 노랑 민들레가 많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서양 민들레죠. 자, 이렇게 서양 민들레까지 세 종류가 같이 있네요. 와, 저는 행운의 사나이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세 개를 한번 비교를 해 드려 볼게요. 자, 하나씩 자, 이렇게 따가지고, 자, 흰 민들레랑 노랑 민들레, 서양 민들레죠. 그리고 흰 노랑 민들레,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를 해 드릴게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자, 하나가 부족하네요. 잠시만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주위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외국에서 귀화한 이 서양 민들레죠. 아주 노란색이 상당히 색깔이 강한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고, 자, 잎의 모양도 달라요, 우리 토종들과는. 자, 이렇게 요쪽 아래쪽이 뿌리 쪽이죠.
잎이 갈라진 형태가 요 뾰족한 부분이 아래쪽, 땅을 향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 있는 게 이게 서양 민들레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서양 민들레는 1년 내내 꽃이 펴요. 예, 그래서 개체수가 많은 거예요. 하지만 우리 흰 색깔 나는 우리 토종 민들레, 그리고 흰 노랑 민들레 같은 경우에는 꽃이 몇 번 피질 않아요. 봄철에 잠깐 피었다가 그냥 바로 끝이 나는 거예요. 자, 요거는 서양 민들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 더 쉽겠네요. 자, 요 서양 민들레에 비해서 색깔이 연하죠. 자, 요게 바로 우리 토종인 흰 노랑 민들레예요. 그리고 흰 노랑 민들레의 잎의 형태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까 그 서양 민들레 같은 경우에는 요 잎에 갈라진 끝부분, 뾰족한 부분이 땅을 향해 있었는데, 우리 토종 흰 노랑 민들레는 이렇게 옆을 향해서 나 있는 이런 특징이 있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흰 민들레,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죠. 이것도 자, 안에는 살짝 이렇게 노란빛이 살짝 물이 들어있는 이런 형태고, 자, 아유, 잎이 벌써 말랐네요. 요것도 흰 노랑 민들레처럼 잎이 이렇게 양 옆을 향해서 나 있거나 오히려 땅 쪽을 향하지 않고 이 위쪽으로 양팔을 벌리고 있는 것처럼, 만세 부르고 있는 것처럼, 예, 평행하거나 아니면 위쪽으로 이렇게 나 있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꽃을 세 개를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맨 왼쪽이 서양 민들레, 그리고 가운데가 우리나라 토종 흰 노랑 민들레, 그리고 맨 오른쪽이 흰 민들레, 우리나라 토종이죠. 자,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발견했습니다. <laughs> 저는 운이 좋은 사나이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자, 민들레를 보면 또 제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민들레 피리를 한번 만들어서 불어볼게요. 자, 우리나라 토종 흰 민들레로 만들어 볼게요. 이걸 자르고, 자, 부는 부분은 꽃이 있는 위쪽입니다. 자, 이렇게 잘라서, 자, 여기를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불 수 있는 부분 한 1cm 정도를 살짝 이렇게 눌러줘요. 그런 다음에 불면 돼요. 소리가 날까요?
<laughs> 성공입니다. 자, 여러분들 민들레 피리, 애들 참 좋아해요. 손주분들이나 자녀분들한테 꼭 한번 이렇게 부는 모습 보여드리면 애들 장난감보다 더 좋아합니다. 좋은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강둑에서 또 새로운 아주 맛있는 나무를 발견했어요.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이에요. 자, 뭐를 닮았죠? 자, 코스모스를 닮기도 했고, 쑥하고 비슷한 회백색이 나기도 하고. 자, 이건 뭘까요? 자, 일단 이름부터 알려드리면 재쑥이라고 해요. 재쑥. 모습은 쑥 같은데 재를 뿌려놓은 듯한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식물이 이름은 재쑥인데 저는 이걸 냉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왜 냉이라고 할까요? 맛과 향이 냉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것도 꽃잎이 4장인데 열십자로 십자화과, 겨자과, 냉이과, 예, 같은 말이죠. 냉이랑 같은 십자화과 식물이에요. 그래서 냉이 맛이 나는 거예요. 살짝 매운맛도 나면서 냉이 맛도 나는. 자, 이게 바로 재쑥입니다. 요것도 이제 뭐 자주 보이진 않지만 한번 발견되면 그 주위에는 상당히 많은 그런 개체수를 보이는데, 대부분들 모르세요. 여기도 지금 나물 하시는 분들이 한때가 왔다 가셨는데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정말 맛있답니다. 요거를 데쳐 가지고 김밥 대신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 또 데쳐서 이렇게 무쳐 드셔도 냉이 맛이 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요걸 가지고 국을 끓여 봤는데 냉이 국이에요. <laughs> 찌개를 끓여도 좋고요. 자, 제가 한번 살짝 씹어 볼게요. 자, 생김새는 이렇지만 여러분 냉입니다. 이거는 냉이에요. <laughs> 자, 재쑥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 요런 모양의 식물 보신다면 꼭 한번 맛을 보시고 향을 맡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물로서도 꼭 한번 경험들 해보시길 바라면서 청산별곡 이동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와, 대박입니다. <laughs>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곰보배추라고 많이 부르시는 바로 배암차즈기예요. 와, 여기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네요. 여긴 강변 옆에 밭둑이거든요. 와, 밭둑인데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자, 여기에 자리를 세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배암차즈기야. 이게 이제 오톨도톨한 이런 모양 때문에 곰보배추라는 이름으로들 많이 부르시는데, 이게 바로 배암차즈기. 이게 정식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이름이에요. 자, 생긴 모습은 이렇게 울퉁불퉁하고요. 잎은 이렇게 생겼고, 자, 잎 자루 이렇게 생겼고요. 자, 잎 뒷면의 모습입니다. 자, 이것도 아주 좋은 나물이긴 한데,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를 나물로서 먹기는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 저는 화장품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나거든요. 그런데 이걸 또 생쌈으로 또는 이제 겉절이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김치 담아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는 이게 안 맞더라고요. <laughs> 자, 근데 요거는 나물로서의 효용 가치보다는 오히려 약재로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마어마한 아주 강력한 약효를 보입니다. 어디에 좋을까요? 자, 요거는 딱 네 글자만 기억하세요. 배암차즈기. 진해거담. 자, 진해라는 게 뭐예요? 진해. 진정시킨다. 해. 해라는 거는 기침을 뜻해요. 기침을 진정시키고, 그리고 거담, 없앤다는 거죠. 담. 가래를 없애준다. 가래를 삭혀준다는 거예요. 진해거담제. 이게 아주 유명한 약초입니다, 여러분. 웬만한 양약들보다 더 잘 들어요. 이걸 경험해 보신 분들이 무지 많으십니다. 제 주위 분들도 그렇고, 제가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또 이걸 경험하신 분들께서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나물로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드셔보시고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나물로서 드시는 것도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쌈이나 겉절이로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데쳐서 무침해서 드실 수도 있고, 묵나물로 드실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약으로 드실 때는 일단 곰보배추 차가 있습니다. 차를 드시는데, 요걸 말려 가지고, 요걸 잘 이제 말리게 되면 그 독특한 향이 날아가요. 그래서 차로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차보다 더 좋은 거는, 이거 재배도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거 재배하시는 분들 무지 많으세요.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이 환을 만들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많은데, 요걸 전체를 말리십시오. 이제 채취를 하면 계속 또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잎도 점점 더 커집니다. 그래서 많은 양을 말리셨다가 갈아요. 갈아서 그거를 이제 이런 한약재 시장에 가면은 환을 만들어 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환을 만들어서 이제 가족들 건강 지키시는데, 또는 부모님들, 또는 이제 본인분들, 기침이나 가래 심하신 분들, 이거 드시면 빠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약효를 가진 배암 차즈기, 곰보배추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약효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를 직접 심어서 판매하시는 곳들도 전국에 몇 군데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와, 보시면 꼭 키우는 것 같죠? <laughs> 근데 여기 그 밭 주인분도 아까 제가 여기서 만났는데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77세 되신 어르신인데, 그때쯤 되면은 거의 진해거담. 보통 진해거담이 어디부터 시작이 되냐면 바로 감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감기 걸리면서 기침이 심해지고 또 가래도 이렇게 이제 끓는 경우들이 많죠. 그랬을 때 이용하면 아주 좋은 제가 약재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시네요. 지금 이제 일 끝나시고 아까 이제 집에 들어가시더라고요. 이제 며칠 후면은 이제 비가 온다고 해서 이게 이제 밭에 비닐을 좀 씌우러 이렇게 나오신 분이셨는데 아까 한 30분 정도 <laughs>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얘기도 듣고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이 약초만큼은, 이 나물만큼은 꼭들 머릿속에 기억하셨다가 꼭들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해 거담제, 바로 곰보배추라 불리는 배암 차즈기입니다. 자, 여러분, 자, 요 이제 강둑에 이렇게 촉촉한 곳에 오니까 미나리네, 미나리. <laughs> 자, 아직은 좀 작아요. 하지만 지금 향은 아주 좋을 때죠. 미나리 뭐 생으로 뭐 고기 싸 드셔도 좋고, 그냥 뭐 이렇게 초장 찍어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뭐 무쳐 드셔도 좋고, 찌개, 특히 이제 매운탕에는 또 이게 빠지면 안 되죠. 자, 미나리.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들 아는 맛이 무섭다고? <laughs> 아이고, 이렇게 미나리도 좀 더 자라야 돼요. 그래서 뭐 한 2, 30cm 정도 됐을 때, 그때 이제 이렇게 낫으로 이제 보통 이렇게 베 가지고 한적한 곳에 가서 이제 이렇게 다듬어서 가족들 이렇게 무쳐서 먹게 되면 너무너무 맛이 좋죠. 아이고. 자, 이렇게 오늘은 미나리까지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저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나왔는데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가기 시작을 하네요. 자, 이렇게 강변에 나와 보면 많은 나물들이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쉽게 하시는 뭐 개망초부터 해서 쉬운 것들은, 아주 쉬운 것들은 좀 뺐고, 새로 이렇게 여러분들 배워서 드실 만한 주위에 많은 그런 나물들 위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공부하시고 또 이렇게 캡처하셨다가 들에 나가시면 나물 공부하시는데 채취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일 먼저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톡방 있으신 분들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 또 다른 많은 분들께서 같이 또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럼 청산별곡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